예, 오늘은 저와 야고보서 삼 장의 말씀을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어, 야고보서 삼 장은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십삼 절을 기준으로 해서 앞에 십이 절과 십이 절까지 전반부, 그리고 십삼 절부터 후반부 정도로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언뜻 이 삼 장을 봤을 때 이 삼 장의 내용이 전혀 다른 것처럼, 연관성이 전혀 없는 것처럼 보일 수가 있습니다. 제 성경에 있는 그 본문의 작은 소제목들을 보니까요, 전반부에는 말에 실수가 없도록 하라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후반부 오늘 본문은 위로부터 난 지혜라는 제목으로 어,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뭔가 둘 사이에 그 연결고리가 어, 있는 듯 하면서도 또 없는 듯한 그런 느낌을 좀 주기도 합니다. 말이란 주제에서 이 지혜라는 주제로의 그런 변환 때문에, 그 단어가 주는 그런 느낌 때문에 그렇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가 조금 더 함께 이 전체를 좀 같이 살펴보면서 우리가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데요. 전반부를 먼저 보면은 일 절에서, 일 절에서 제일 중요한 그 부분들이 있죠. 삼 장 일 절에 보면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제 연말이라서 우리 교사들을 많이 모아야 되는데 이 말씀에 순종한다고 교사 안 한다고 그럴까 봐 좀 걱정이 됩니다. 이 원래 가르치는 사명을 가진 선생들, 이 교사들은요, 사실 후반부에 나오는 이 지혜와 불가분의 관계가 있죠. 그들이 가르치는 것이 바로 지혜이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유다교에서, 유대교에서 랍비라고 불리는 선생이여라고 할 때 그 랍비는 또한 지혜자로 불렸기 때문이죠. 지혜를 다루는 선생님들이 조심해야 되는 것, 이 이야기가 사실은 오늘 이 삼 장의 중요한 이야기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삼 장의 전반부는 어, 교회에서 다른 사람을 가르치려고만 하는 선생들에게 이 혀가 가지는, 그의 말이, 말이 가지는 어떤 어, 그 악마적인 특성들을 좀 부각시킴으로써 경각심을 일으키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짧은 이 후반부 본문에서는 이 그 선생들이 지혜를 어떻게 구별해야 되느냐, 하늘에서부터 오는 지혜와 땅의 지혜를 어떻게 구별해야 되는가, 또 하늘에서 오는 지혜를 통해서 사람들을 가르쳐야 한다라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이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삼 장은 분리된 것이 아니라 하나의 연결성 속에서 이 지혜의 의미들, 또 선생으로서 가져야 될 그런 역할들을 잘 말해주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야고보서가 보내진 교회들 가운데 많은 교회들에게 보내진 것 같은데요. 선생을 자처하면서 아마 그 선생들 중에서는 자신의 지혜를 자랑하고 이 독선을 부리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어쩌면 이 편지를 보낸 이가 그런 교사의 역할들을 교사의 위치에서 있었기 때문에 더 잘 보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자신의 지혜를 자랑하는 그 자칭 선생들은 그들의 지혜로 인하여서 공동체의 평화를 파괴하고 그리고 분란을 일으켰습니다. 이들의 지혜를 야고보서 저자는 바로 세상에 속한 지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야고보서는 하늘에서 오는 지혜를 받아야 되고 그 지혜를 통해서만 공동체의 분란과 파괴가 아닌 바로 평화를 이룬다라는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것을 우리에게 강조해주고 있습니다. 하늘에서 오는 지혜, 바로 그 지혜를 통했을 때 이 공동체가 정의의 열매를 맺게 될 것이고 평화의 열매를 맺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읽은 십삼 절 보면은요, 제일 먼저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표준 새번역으로 보면은요, 맨 앞구절만 보겠습니다. 여러분 가운데서 지혜 있고 이해력이 있는 사람이 누구입니까? 지혜와 이해력이 있는 이. 어, 이것은 어쩌면 이 야고보서의 행함을 강조하는 것처럼 착한 생활을 하고 온유함으로 행함을 보여야 한다라는 결론을 맺고 있습니다. 이것은 뒤에 보게 될 십칠 절과 어쩌면 또 연결되는 구절로도 보일 수 있는데요. 이 땅 위에서의 참된 그리스도인의 삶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지혜 있고 이해력 있는, 이것은 하늘의 지혜와 하늘의 그 능력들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이야기하는 것인데요. 문제는 이런 사람들이 이런 사람들을 칭찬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말씀드린 것처럼 참된 지혜가 아닌 땅 위의 지혜, 세속적인 지혜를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 특히 교사들이 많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죠. 십육 절에 보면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시기와 다툼을 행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건 역시 그 표준 새번역을 보면은요, 시기와 파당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분리됨을 얘기하는 거죠. 서로 간에 하나의 공동체를 나누게 되는 그런 요소들로, 그런 모습들로 해석이 된다라는 겁니다. 어떤 사람들이 이렇게 있습니까? 바로 땅의 지혜를 가진 사람들, 자신과 인간적인 것을 자랑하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진리를 속이는 사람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십사 절이 경고를 하고 있죠. 왜냐하면 십육 절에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 즉 시기와 파당이 있는 곳에는 항상 혼란과 모든 악한 일, 더러운 행실이 존재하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땅의 지혜가 있는 곳에 그것은 오직 혼란만이 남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자, 위로, 위로부터 난 지혜, 우리가 이제 앞으로 보게 될 위로부터 난 지혜와 땅 위의 지혜가 공통점이 있습니다. 어떤 공통점이 있을까요? 이건 아마 이 속담이 가장 잘 말해줄 것 같은데요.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뭐 나요? 팥 나죠. 팥 난다라는 거예요. 심겨진 그대로 그 열매를 거두게 된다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세상의 지혜와 하늘로부터 온 지혜의 공통점이다라는 것이죠. 땅 위의 지혜가 있는 곳에, 그리고 하늘의 지혜가 있는 곳에 각각의 열매들이 나는데 땅의 열매가 나고 하늘의 열매가 나타난다라고 이야기를 한다는 것이죠. 절대 우리가 행여나 기대하는 요행과 기적은 여기에 없다라는 겁니다. 땅 위의 열, 땅 위의 지혜를 심은 곳에 결코 하늘의 열매가 날 수 없다라는 사실이죠. 그래서 하늘의 지혜를 통해서 그 지혜의 열매를 거두는 것, 그것은 야고보서를 읽는 우리에게 지금 던져주는 숙제일 것입니다. 자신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언제나 우리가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요구되는 열매가 있다라는 사실이죠. 너희가 하늘의 지혜를 가지고 살아가느냐? 그렇다면 하늘의 열매를 맺어야 한다라고 우리에게 명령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본문 속에서 그것이 이제 지혜의 열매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그 지혜의 열매는 그래서 어떤 것이 있을까요? 사랑, 온유, 양선, 뭐 이런 성령의 열매일 수도 있고요. 야고보서, 야고보서가 강조하는 행함의 열매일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것을 세세하게 나누기보다는 그 모든 것을 통틀어서 이야기를 한다면, 하나만 이야기한다면 그것은 바로 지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지혜가 예수 그리스도이고 하늘로부터 온 지혜가 예수 그리스도이고 그 지혜를 통해서 맺게 되는 열매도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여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아니, 예수 그리스도다라고 이야기를 한다라는 것이죠. 숙제를 받은 우리들에게 그것은 뭡니까? 구체적으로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 시대에 우리의 방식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열매를 열매가 필요하다라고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사실 야고보서에서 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단어를 찾는 것이 굉장히 희귀하죠. 일 장 일 절과 이 장 일 절 두 번밖에 기록되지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성경의 전체적인 목적과 중심을 생각할 때 결국 여기서 이야기하는 지혜는 우리가 그 어떤 것도 아니라 그 압축된 지, 그 결, 열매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우리는 부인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늘의 지혜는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가르치는 지혜이고, 그것은 그 지혜는 이제 모든 유대인들에게, 흩어져 있는 모든 유대인들에게 이제 외쳐지는 이름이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일 장 일 절, 야고보서 일 장 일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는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에게 문안한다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무엇으로 문안하느냐? 그가 지금 얘기하려고 있는 바로 하늘의 지혜로, 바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문안하려고 한다라고 이야기를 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에 있는 그 대상들을 잠깐 보면은요, 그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라고 이야기할 때 그 열두 지파는 과연 누구겠는가? 모두가 다, 아, 예, 흥분했군요. 모두가 다 그리스도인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일 테죠. 흩어져 있는 유대인들이겠지만 그 가운데 믿음을 가진 유대인들도 있을 것이고, 아직도 유대교의 전통 가운데 잡혀 있는 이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들 모두에게 이 야고보서는 내가 너희에게 문안한다, 하늘의 지혜로 문안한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문안한다 라고 편지가 쓰여졌다고 볼 때 과연 이것은 어떠한, 어떠한 메시지를 던져주는 거겠습니까? 하늘에서 온 지혜를 통해 비그리스도인인 유대인들에게 주는 메시지는 율법과 사회적으로, 그리고 그들의 유대 사회 안에서 참 지혜가 무엇이냐? 과거의 전통과 너희들에게 지키려고 하는 그 율법을 완성하는 것이 이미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다 부활하시고 다시 하늘에 오르신 예수 그리스도임을 깨달아야 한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를 영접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그 영접을 통해서 너희가 그토록 바라는 하나님의 샬롬이 이루어진다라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하나님의 평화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진다라고 외치고 있는 것이죠. 또한 그리스도인 된 유대인들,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흩어진 유, 유대인들, 그리고 거기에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야고보서가 문안하는 것은 세상의 지혜에 속지 말고 너희가 선한 의의 열매 자체를 구하면서 믿음의 근본이 되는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열매를 거두어라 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의 삶의 열매는, 그리스도인의 열매는 예수 그리스도여야 된다라는 것이죠. 어떠한 모습으로든지 어떠한 형태로든지 우리가 가지고 있는 다양한 삶의 방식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야 된다라고 말한다고 저는 믿습니다.
뜬금없지만 제가 노래 하나를, 가사 하나를 좀 들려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 아주 아주 잘 유명한 곡인데 여러분이 들으시면 몇 초만 들으시면 아하, 이 곡 아실 거예요. 어르신들이 더 잘 아실 거예요. 이 곡이 원래 우리나라 곡이 아니라 이 러시아의 번안곡입니다. 러시아 곡에다가 가사만 바꾼 곡인데 한번 제가 가사를 좀 불러드릴 테니까 한번 어떤 곡인지 한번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먼 옛날 어느 별에서 내가 세상에 나올 때 사랑을 주고 오라는 작은 음성 하나 들었지. 사랑을 할 때만 피는 꽃 백만 송이 피어오라는 진실한 사랑을 할 때만 피어나는 사랑의 장미. 미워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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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 없이 아낌없이 아낌없이 사랑을 주기만 할 때 수백만 송이 백만 송이 백만 송이 꽃은 피고 그립고 아름다운 내 별 나라로 갈 수 있다네. 무슨 노래인지 아시겠어요? 예. 심 꺼주세요. 예, 예, 예. 노래를 들려고 한 게 아니니까. 심수봉 씨의 백만송이 장미예요. 이천이십 년 기독교 타임즈에 이 심수봉 씨가 인터뷰를 하신 내용이 있는데요. 어, 심수봉 씨가 팔십오 년부터 교회를 다니셨다고 해요. 그래서 하나님의 임재하심의 사랑을 받아들이는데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리셨대요. 그러다가 시편 말씀을 통해서 인격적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되었고, 그리고 거부당하고 비참한 삶을 살아온 자기 자신이 얼마나 귀한 존재인지 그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불렀던 노래가 바로 이 백만송이 장미라는 거예요. 이 노래 자체가 깨달았던, 그때 깨달았던 예수님의 사랑을 노래한 것이다 라고 그가 인터뷰한 그런 기사가 있습니다. 위로부터 예수 그리스도의 그 지혜를 받은 사람들에게 나올 것은 결국 예수 그리스도다라는 것을 간접적으로 이 심수봉 씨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중문화이기 때문에 사실 직접적인 표현이, 표현을 못할지라도 아마 누구나 이 가사를 잘 들어보면, 저도 이거 하면서 다시 한번 가사를 좀 읽어보게 됐는데, 가사를 읽어보면 그 의미들이, 그 의미들이 분명하게 와닿을 수 있다는 거예요. 언젠가 라디오에서 그 음악 평론가가 이 노래에 대한 평론을 했는데 그때 그런 표현을 했던 것 같아요. 이, 이 가수의 최고의 철학적인 그, 그 표현이 잘 기억하는데 최, 철학의 거의 최고봉, 철학적인 가장 표현이 잘 된 노래가 이 노래다라고 어, 그 했던 것을 기억하고 이번에 찾아보면서 아, 그 철학적인 것이 세상은 철학이라고 얘기하지만 부른 가수에게는 그것이 신앙 고백이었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또 어, 유명했던 노래 있어요. 여러분 이제 아실 만한 분은 아실 텐데, 이 시인과 촌장의 그 하덕규 씨, 지금 하덕규 목사님이시죠. 그분이 불렀던 이 가시나무새라는 노래. 젊은 세대들은 또 다른 가수, 리메이크한 다른 가수들의 이야기로 알 텐데, 그 노래 역시도 어떤 자기 자신의 영혼의 그 황폐함과 또 하나님 앞에 그 회개하는 그 마음으로 어, 불렀고, 그것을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자기의 신앙의 고백을 하는 그런 노래였죠. 근데 그것도 대중적으로도 굉장히 크게 히트를 쳤고 많은 사람들이 부르는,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들으면 아, 그 가슴을 울리는 그런 노래로 남아있기도 합니다. 음. 좀 더 직접적인 그런 그 모습으로 보면, 모습 예를 좀 하나 더 들면은요, 어, 여러분 다 아실 거예요. 명작으로 남는 영화, 기독교 영화라고 하면 그것은 바로 벤허가 있겠죠. 예. 이, 이 벤허는 사실 우리가 아는, 여러분이 아는 이 영화가 처음이 아니고요. 실제로는 천구백칠 년에 처음 만들어졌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천구백칠 년 우리 교회 세워질 때네요. 예. 그때 첫 영화가 만들어졌다 그래요. 그리고 천구백이십오 년에도 만들었고, 지금 보시는 포스터로 만든 영화가 천구백오십구 년에 개봉이 됐다고 합니다. 이때 삼십이 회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열두 개 부문에서 열한 개 부분을 휩쓴 아주 훌륭한 굉장한 대작이죠. 이 영화의 시작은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루 웰리스라는 작가의 소설 벤허에서 시작이 됩니다. 이 그는, 이 루 웰리스는 무신론자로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기독교의 신화를 영원히 없애버릴 책을 써서 인류를 그리스도에게 매여 있는 굴레로부터 벗겨주자. 이게 이, 이 웰리스의 사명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열심히 자료를 수집하고 연구를 했어요. 집필에 들어가서 저, 그 책의 첫 장에서, 일 장에서 예수님에 대한 얘기가 허위다라는 내용을 담았습니다. 근데 이 장의 첫 페이지를 쓰다가 그가 쓴 것은 예수님이 곧 그리스도다라는 고백이었어요. 도저히 부인할 수 없는 사실 앞에 그는 무릎 꿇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웰리스는 당신은 나의 주, 나의 하나님입니다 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었고, 그리고 나서 쓴, 쓴 소설이 바로 그 벤허라는 작품이라는 것이죠. 그는 세상에서 절대 뒤질 것이 없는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작가였고 법률가였고 장군이었고 외교관의 칭호에 손색이 없는 사람이었지만, 그러나 그 위대한 사람도 진정 하늘에서 온 지혜를 경험하게 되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되니까 그가 가지고 있던 세상의 모든 지혜가, 모든 능력이 다 쓰레기같이 여겨졌던 것입니다. 하늘의 지혜를 이길 수 있는 것이 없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들처럼 우리의 삶 속에서, 여러분의 삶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모양이든지 드러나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게 우리의 숙제인 것이죠. 혹 제가 너무 좀 유명한 사람들 예화를 들어서 여러분 혹시 속으로 아유 저렇게 나는 뭐 노래 가, 가수도 아니고 작곡가도 아니고 영화 제작자는 더더욱이 아니고 하루하루 살기 바쁜데 나 같은 사람이 뭘 어떻게 하나, 이런 생각을 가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생각을 하실 거 좀 걱정이 되는데 아, 이, 이 부분을 좀 말씀을 또 드릴게요. 요즘 이제 여러분 성경 공부들 많이 이제 참여하고 계실 텐데요. 어, 저는 이제 목사님이 쓰신 열두 제자 이야기를 가지고 어, 이제 제자들에 대한 것들을 같이 보고 있는데요. 그 책의 뒷부분에 보면은 어, 이, 이런 제목을 가진 챕터가 나옵니다. 하나님께 유명한 제자 작은 야고보가 나옵니다. 오늘 이 야고보서를 쓴 야고보가 아니에요. 예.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라고 불리우는 사람인데요. 이 야고보를 설명하는 제목이 하나님께 유명한 제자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야고보는, 작은 야고보는 사실 성경 속에서 많이 드러나는 사람이 아닙니다. 부각되는 사람이 아니었다라고 합니다. 야고보의 행적이나 사역이 아주 크게 알려지지 않고 그냥 들려오는 몇 가지 전승으로만 남겨져 있는 사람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나 그 이야기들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에게 알려진 이 작은 야고보, 알패오 아들 야고보는요, 언제나 낮은 자리에서 주의 복음을 위해서 성실하게 기도하며 사역하며 끝끝내 그 복음을 위해 순교를 당한 사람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심지어 순교당할 때 많은 사람들이 돌로 던져 그를 죽이려고 했지만 죽지 않자 사람들이 정말 잔인하게 톱을 가지고 와서 그 살점을 썰어버리면서 그렇게 죽음을 당했던 이가 이 작은 야고보라는 사실이죠. 중요한 것은 세상에 알려지지 않았지만 사람들은 모를 수 있지만 다른 열두 제자보다도 덜 빛이 비치고 덜 부각된 사람이었지만 그러나 그를 하나님이 아셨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 이름을 기억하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작고 작은 그 야고보의 삶과 그의 삶을, 그의 삶의 수고와 노력을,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려고 했던 그 삶의 여정들을 하나님께서 기억하고 계셨다는 겁니다. 그 중요도가 작아 보일지라도 하나님 앞에서 유명한 이름이 되었습니다. 그 이름이 하나님께 기억되는 이 작은 야고보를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의 외형과 여러분의 외모와 우리의 서 있는 위치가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나를 아시는 하나님 앞에서 내 이름을 아시고 내 삶을 아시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할 일은 예수 그리스도를 열매로 드러내는 것이라는 겁니다. 그것이 크든 그것이 작든 나의 입술로, 나의 손으로, 나의 발로, 나의 삶의 자리에서 하늘에서 온 그 지혜의 열매를 맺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늘에서 온 지혜는 그 자체가 열매입니다. 십칠 절에 보면은 이런 이 지혜에 대한 뭐 좀 더 자세한 설명들이 되어져 있어요. 오직 위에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나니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성결의 열매, 화평의 열매, 의의 열매가 하늘에서 온 것이고 우리를 통해 세상 가운데 흘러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우리들은 이런 하늘의 지혜를 받은 자들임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을 통해서 이 지혜의 열매가 나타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나 하늘의 지혜의 총합보다 더 큰, 더 큰 열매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삶 가운데 분명 드러내야 될 것입니다. 나타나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의 방식으로, 나의 삶의 방식으로 증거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삶의 목적은, 삶의 의무는, 우리의 숙제는 바로 이것이라는 겁니다. 이제 긴 코로나의 시기가 끝나고 이제 좀 새로운 시기, 글쎄 새로운 시기라고 표현해도 될까요? 어쨌든 새로운 이 환경으로 바뀌어들고 있습니다. 코로나에 대항하던 시기에서 이제 코로나와 함께하는 시기로 바뀌었습니다. 그렇게 우리의 삶의 양태가 바뀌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 대항하는 삶은 어쩌면 우리 우리의 모든 것들을 줄이고 축소하고 제약하는 삶이었습니다. 또 그것이 누군가에게는 방어의 핑계거리가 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그 방어와 그 핑계거리들을 벗어버려야 할 때입니다. 다시금 나에게 주신 것이 무엇인지, 내게 임한 하늘의 지혜가 무엇인지 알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우리의 믿음을 다시금 회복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 신앙의 회복이 지금 우리에게 급선무라는 사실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세상에 이야기하는, 세상에 이야기하는 그 지혜와 지식에 잡혀있기보다 지금 우리가 수고해야 될 것, 우리가 힘을 쏟아야 될 것은 우리의 믿음과 신앙을 회복하는 일입니다. 언제까지 우리가 코로나를 핑계대면서 언제까지 우리가 더욱더 위축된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까? 더 이상은 그럴 이유도 제약도 없어졌습니다.
지난 이 년 우리를 지배했던 삶의 규제를 벗어버리고 이제 믿음의 열매를, 구체적인 믿음의 열매를 맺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그것이 바로 우선 최우선이 될, 될 열매가 바로 우리의 신앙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보이지 않는 코로나와 규제의 포로가 되어 불편함을 겪어왔습니다. 그런데 정말 무서운 것은요, 그 불편함이 이미 적응해버렸다는 사실입니다. 변해변한 우리 믿음이 다시 회복되어지고 돌아오는 시간들이 필요합니다. 아니, 그 시간들을 빨리 우리가 끌어와야 됩니다. 지금 우리의 삶의 결단을 통해서 우리의 영혼을 소생시키시, 소생시키고 다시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드러내는 그런 우리의 삶으로 우리가 결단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단계를 따라, 순서를 따라 아니요. 그러면 끝간데까지 가서 우리는 아무것도 맺을 수 없을 것입니다. 지금 바로 잊어버렸던 찬양을 회복하고, 지금 바로 우리 예배 자리를 회복하고, 지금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달려가는 저 여러분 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이것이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함께 기도할 기도의 제목입니다. 세상의 지혜가 아닌 하늘의 지혜가 우리 예수 그리스도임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에서 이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열매 맺는 삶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가 함께 기도하기를 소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할까요? 다시 한번 기억하시고 우리에게 주신 하늘의 지혜, 우리에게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를 다시 한번 확인하고, 그리고 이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지금 나의 모습을 통해서, 내 입술을 통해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작지만 부족하지만 연약하지만 그래도 내 입술을 통해, 내 삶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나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함께 주여 한번 외치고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